부디 여러분의 가상지갑을 지켜주세요. 저번 비트겟 KYC 신원 인증 방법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겟 보안 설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아직도 비트겟 가입 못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거래 수수료 50% 할인받을 수 있는 가입 링크 남겨드리니까 제 채널 이전 영상들 참고하셔서 서둘러 가입해주세요. 자, 그럼 보안 인증 방법 한번 보고 가시죠. 비트겟 메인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사각형 메뉴 버튼을 눌러줍니다. 상단의 아이콘 옆에 ID 부분을 눌러주세요. 다음 네모 박스 Security 버튼 눌러주시고 구글 Authenticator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화면이 넘어가면서 구글 OTP 어플을 다운받으셔야 하는데 Download App Store를 클릭해서 어플을 먼저 설치해주세요. 설치 완료 후 Next 버튼 눌러주시면 화면처럼 나오는데 다운받으신 구글 OTP에 이 코드를 등록해야 합니다. 먼저 방금 설치하신 구글 OTP 어플에 들어가서 로그인 후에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 설정키 입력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름에 비트겟이라 적어주시고 내 키에 비트겟 어플이 표시되었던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다음 추가를 눌러주시면 비트겟 OTP 코드 설정이 완료됩니다. 설정된 이 코드를 비트겟 보안 코드에 입력해주세요. Next 버튼 눌러주시면 화면이 넘어가는데 가입하신 이메일 주소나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인증번호까지 입력을 완료하시면 이제 비트겟 보안 설정이 끝이 났습니다. 여기까지 비트겟 보안 설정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아직도 비트겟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가입 링크 통해서 가입하신 뒤 거래 수수료 할인 받아가세요. 다음 영상은 비트겟 입출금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비트레빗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